안녕하세요. 야옹이는야옹야옹입니다. 오늘 룩소르까지 가볼 겁니다. 중간에 이제 베니하산이란 곳을 들려가지고 이집트를 운전해서 한번 종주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يلا بينا. 오늘의 모닝커피는
내추럴 커피 스톨 지산동 사장님이 <laughs> 주신 콜롬비아 로코 시리즈.
예.
이거는 탕수수, 화이트 와인, 복숭아, 로즈마리. 난 그냥 시원하게 한 두 번 넣는 편이야. 와, 내 커피 사장님 커피는 엔딩이 좋아서 좋아.
Hello. Yeah, I already WhatsApp. Go here. Where is here?
Okay. Why?
저 사람 우리가 돈이 아닌 걸 보고 흥미가 없어졌어. 오피스에 다시 갔다 오.
Why?
Contract 쓰고.
그럼 우리를 오피스로 불러야지. 그는 떠났습니다. 저 혼자 남았어요. 차는 여기 있는데. 아니, 그러면 처음부터 오피스를 불러서 contract를 써야 된다고 말해야지. 우리 일로 부르면 어떡해? 진짜 이상한 사람들이야.
This type of insurance is not full coverage. I can add you a little thing to be full coverage. Okay? Full coverage insurance.
Contraction 받는데 시간이 한 삼십 분 걸린 것 같아. 너무 늦었어. 받은 차는 스바루 엑스브이라는 차고요. 풀보험 없어졌다 했는데 풀보험 있네. 오래된 차를 줬어요. 팔만 팔천 킬로미터짜리 차예요.
차 같이 체크 안 해? 다 찍었지?
응. 자, 와이퍼 테스트. 오케이. 오케이. Yes, here.
Car license.
Yes.
This is parking ticket for exit.
Parking.
What are you doing? 이렇게 내리는 거야? 세 시간 이십팔 분 걸리네. 가자, 어서.
Let's go.
Deposit 백만 원이야, 그래서?
아니, 백오십 달러로 바꿨어.
에?
인터넷에서 할 때는 너 천 달러 나올 거다 그랬거든.
어떻게 인터넷 사이트까지 사기를 치지?
칠십오? 왜 이렇게 비싸? 오, 왜 가격이 많이 올랐다, 야.
칠십오라고 영수증에도 써있어.
어, 확실히 이집트가 망했나 보다.
자,
오케이, يلا بينا.
금색 차량이 많다.
그러니까.
돈이 많은 나라다, 정말. 오, 와인계가 있네.
그러니까 역주행한다, 역주행. 오토바이 장난치고 있어요. 락 사이 길을 가고 있습니다. 피라미드 돌인가요? 당시엔 이런 차가 없었죠. 중간중간에 저렇게 음식을 파는 애들도 있어요. 왜 안 감? 이 새끼가 옆에랑 얘기하느라 안 갔어요. 가자! 어, 드디어 맞았습니다. 횡단보도 어퍼 이집트 Freeway로 갑니다. 상이집트죠. 어? 첫 번째 톨게이트인가요?
그리고
룩소르 팬이구나. 십 년 전 물가랑 똑같아요. 환상기 오토플러스님이 가면서 너 십 원 맞냐고 사기 당했냐고 그랬거든요. 근데 아직도 십 원입니다.
와, 여기 지금 제한구역 서비스래.
뭐야? 와, 앞에 차에 사람이 다 있어요. 애기네, 애기. 어머, 애기가 애기가 위에 저래도 되나 몰라요.
길은 아주 좋습니다. 톨비 삼백 원짜리 치고는 도로 상태도 나쁘지 않고 쭉쭉 뻗어있는 또 운전할 만합니다.
사막 모래바람이다. 이거 최근에 다 이루어질지니에서 이게 어, 지니가 왈츠를 추는 거라 그랬잖아. 바람 진짜 멋있다.
이게 밑에는 뭐가 없는데 위로 이렇게 쭉 올라가는 그림이 있고 앞에는 이 와중에 사람들이 건너가고 있어요.
어, 야, 여기 고속도로 아니야? 여기 사람이 건너?
<laughs>
야, 진짜 이집트 클래스 미쳤다. 덥다, 더워.
더워?
야, 다리가 막 햇빛 때문에 뜨거워. 썬팅이 하나도 안 됐나 봐.
어, 여기는 썬팅이 아마 불법일 거야.
아, 진짜?
어, 솔직히 여기는 좀 합법해줘야 된다.
쓸데없이 우리나라는 한국 이 돈도 안 되는 유튜브를 한다고 선을 연결해 달라, 카메라를 뭐 어떻게 해달라, 맨 처음 여기 붙이라고 했다가 여기 각이 안 나온다, 여기 붙이라고 했다가 여긴 또 길이 안 나온다.
<laughs>
그래서 제가 이거를 이렇게 돌려가지고 설치해줬더니 만족해하고 있어요. 진짜 이 돈도 안 되는 유튜브 진짜 돈 받아야 돼, 이 정도면.
세상 최고 폰. This is road trip.
아예 다른 행성에 온 것 같다. 그냥 내가 알던 지구가 아니야.
여기는 이렇게 주유소 있는 데고요. 황량한 사막 한가운데 있습니다. 여기는 마트입니다. 마트.
Only
그래서 seven,
seven. Two and five one.
two, five, twenty-five, twenty-five, twenty.
Yes. Yes. Twenty. Yes. This one hundred.
이렇게. شكرا. Big, 어, 까비. <laughs>
암호를 대야.
난 사귈 거야.
왜?
칠십 원이나 되는 매직을 받았지.
휴게소는 비싸잖아. 칠십 원이면 비싸지도 않은데? 이천백 원이잖아. 이십오 원이면 칠백 원 얼마냐?
이십 원. 이거 이십 원. 이거 과자 육백 원. 과자는 또 싸네.
싼데? 그냥 다 싼데 지금?
과... 내가 아는 가격은 십 원이거든, 십 원. 사실 십 년 전 가격인데.
그래? 십 년 전 좀 너무했다.
<laughs> 망고 주스입니다. 야, 이렇게 맛있네.
우리나라 망고 주스 약간 음식물 쓰레기 맛 같은 거 나.
맞아, 맞아.
그 맛이 없네.
맞아.
진짜 생망고 맛이다.
삼십오 이집션 파운드.
야, 싸긴 싸. 그 진짜 갈아주는 것보다 확실히 돈이 많긴 한데 아무 맛도 못 나네.
이거는 과자 티 막 고추맛 막 많았거든?
응.
응?
야, 이게 솔티인데?
그러니까 내가 솔티를 들고 있으니까 직원이 와가지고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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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가라 그러더라고.
친절하네. 우리가 만난 첫 친절한 이집트 사람이야.
경찰차가 엄청 있어요. 무서워. 도망가야겠어요.
그게 아니라 뭐라 해야 되지?
호박 호박.
그냥 하얘.
진짜 다 하얗네. 이거 피라미드 덮는 건가?
대리석은 아니고 뭐라 해야 되지 이거를? 완전 지층이 바뀌었어. 희토류?
희토류가 이렇게 쌓여있으면 이집트가 엄청나겠지.
부럽다.
한가운데 이렇게 방지턱이 있어요. 방지턱이 막 하나, 둘, 셋, 넷. 장난하나? 야, 이거 뭐 길 한가운데 이거
부비트립이야 뭐야?
가라는 거야 말라는 거야 이거.
멋있다.
갈 수 있는 거 맞죠? 갈수록 쌓이는 흙이 많아요.
차를 가고 있네.
어이? 길이 없어진 것 같은데? 띠로리.
오지 말라는 표시였다.
아, 나. 어, 여기 돌아가는 길이 있네. 길을 구글 일 안 해. 간다.
아, 진짜 이집트 어지럽다. 딱히 놀라질 않네.
놀라질 않았어요.
근데 구글은 또 오른쪽 길로 가래. 저 앞에 오른쪽으로 가는 차 아니야?
있다. 뭔가 동지를 발견했어.
근데 쟤는 오른쪽으로 넘어가서 가고 있네.
에? 넘어가서 가고 있어? 약간 베니하산 왜 갔는지 반응 이해가 가기도 하고.
유턴입니다.
뭐 유천이요 임마 일로 가면 되는데. 어? 바보야?
우회전입니다.
어디로 우회전하라고? 도라이야. 어디로 우회전하라고? 길이 있냐?
이 길을 타고 간다고?
길이 어딨냐 이놈아. 어디로 가라고?
어머, 아니 우리 죽이려고 그러나?
이 미친놈이. 이 미친 구글놈이.
진짜 우리를 죽이려고 하나 봐. 전에 우리가 한번 암살 시도하려고 했는데 아쉽게도 실패하였다.
야, 우리 호락호락하지 않아. 가도 되냐 이거?
어?
조금 무서운데? 아하. 공주한테 오호 간다 간다 간다. 예.
배야?
됐다 됐다 됐다.
아니 배를 탄 거야 우리는? 아니 어떻게 이렇게 돼?
예. This is 에스유브이. 와, 어떻게 저 집더미에서.
지금 위험하다는 인지는 있는 거야?
그러니까 다 묘지인가? 피자 굽는 가마처럼 생긴 게
Parking place가 있어.
소름 돋네. 에? 이게 parking place야?
응.
베니하산. 자, 우리는 베니하산에 도착했습니다. 들어간 입구가 이렇게 있어요. Hello.
From where? China?
South Korea, Korea.
Korea, yeah. Welcome to Egypt.
예.
Your name hotel?
아, 룩소르.
Luxury.
아나민 코리아. <laughs>
أنا من كوريا. Toilet?
Toilet? 아, 오케이, 오케이.
Yes.
Entry permission이. 야, 베니하산.
아 그래? 아.
아, office.
Yeah.
여기는 entry 베니하산이라고 써있거든요.
Visa?
This is not ticket.
No, no, no.
아, no, no, 아.
two hundred.
아, 이백. 이거는 진짜 너 말대로 화장실인가 보다.
그러니까.
일, 일밖에 안 받아, 근데? 삼십 원?
그러니까 싸다. 캠퍼스가 있어.
بكشيش. Tips.
Tips?
And بكشيش. Tips.
No, we have no cash. Only card. Sorry. Maybe next time.
One dollar. One dollar.
Next time. شكرا. 티켓 끊어서 놓고 팁 달라고 하면
빡시시 달라고 하면은 너무 재밌다.
아, 근데 내가 빡시시 못 알아먹었어야 되는데.
제가 빡시시? 빡시시? 막 이랬는데.
아,
그러니까 우리가 좀 대처가 부족했고.
그니까.
No money? 아니, 내 팁이라고 했잖아.
맞아. 영어로 팁이라고 했구나.
혹시 가방에 물 있어? 하나 있어?
조금 있어.
아니, 아니, 지금 안 먹어. 이따가 여기 왔다 분명 목마를 것 같긴 한데.
우와, 뒤에 뭐야? 나일강 주변으로만 장난 아닙니다.
막 미국이 테이크아웃 판매점에 팁 있다고 엄청 욕하잖아.
맞아.
지금 이집트는 티켓 끊어주고 팁 달라 하거든?
맞아. 진짜 어이가 없어가지고.
차라리 경찰이 우리한테 팁 달라 그러면 이해돼.
그니까.
여호수아는 초인인 거야.
맞다.
이 길을 걸었는데 순종했다?
맞다, 맞다.
사람 아니.
사람 아니지. 어? 배산 임수다. 배산 임수.
들어가는 거야?
계단 올라와서 왼쪽이래. 이런 식으로 고위층, 왕은 아니고. 근데 앞에가 진짜 와, 나일강 돌았다. 너 무슨 지질학자 같아. 처음에 나오는 게 해티의 무덤인데 십칠 번이래. 왜 닫혔지? 아, 왜 관광지 문을 닫아놨어? 열어주러 왔는갑다.
아, 진짜?
경찰이랑 열쇠 담당자가 있습니다. Is it closed?
Yes, yes, please.
아, 오픈. 아, 오케이.
You speak Arabic?
아, no. In English.
No, English, yes.
Arabic, شكرا.
شوي شوي شكرا.
السلام عليكم.
السلام عليكم. فيتي.
오.
فيتي.
와. 티의 무덤입니다. 상 이집트 십육 번째 노무의 총독이었거든. 여기에 보면 이제 레슬링 하는 거랑 이발사, 목공.
Barber.
알버트? 야, 이거 그냥 듣자. 이발사, 이발사 면도. 음.
فيتي fish.
어, 물고기 잡는 모습도 있고요.
Mommy.
Mummy. But there is no mummy.
فيتي wife أبيدوس.
어, where 아비도스?
점박이잖아. 이거는 빼고 가져갔겠지. 진짜 점박이 소가 있었고 그 점박이
어, 그러네. 점박이 속에 있었네. 캐티 뭐 먹을 거 많이 먹었어요. 풀, 고구마,
خبز.
Herbs. 뭐야 이거? 천팔백이십구 년에 누가 낙서해놓고 갔어. What?
But ساج.
아, 써지고 있어.
سنان.
Dentist? 음.
But
Yeah, grill, grill. Yeah.
Yes.
음, 오케이. Next. <laughs> 어? 관광객이 있네. 패티 다음은 바게트거든.
Bucket father خيتي.
버켓 아빠가 키티.
바게트도 거의 뭐 비슷하네.
버켓이라잖아. 바게트가 아니라.
근데 여기 고양이 있대, 고양이.
고양이?
고양이, 쥐, 원숭이 막 이런 거 좋아하는데 동물 애호가인가 봐.
음, 이게 버켓 아니야 이거?
학교 그림을 막 그려놨어요. 여기는 레슬링이 많네. 낙서 뭐냐? 이거 어디? 얘가 키릴 아니야, 키릴? 뭐 하는 것들이야 이거?
짊어지고 하고 있구나.
어, 그러네. 이거 막 서로 막 던지고 막 그러는 거 아니야?
어, 서로 죽었나?
아, 진짜?
쌓인 것 같은데?
고양이를 찾았습니다. 야옹, 야옹, 야옹.
와.
쥐가 더 커.
어, 버터 만드는 거 아니야? 저거 손으로 공 올리고 있는 거 버터 만드는 거 아니야?
오, 어, 경찰은 <clears throat> 총을 들고 있어요.
음.
개무서워요.
몇 개를 가봐야 돼? 우리 관심 있는 거는
모텝인가?
What's your name?
쌀미.
Sammy? It's a normal name.
이지?
Yeah.
Egypt? What's your name?
Muhamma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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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p.
As I know, Muhammad is normal name.
Yeah. Very popular.
Yeah.
Because of Prophet Muhammad sallallahu alaihi wasallam. Sorry that.
Yes.
<laughs> How old are you?
<laughs>
Yes.
<laughs>
코노모텝은 감독관이야.
خنوم حتب.
이건가 보다.
뭐?
이 색동옷. 여기 그림 보면 이 사람들 있잖아.
응.
복색이 밑에 이집트인이랑 달라. 옵션들은 다 이런 모양이란 말이지.
응.
위쪽에 보면 색동옷을 입은 사람들이 보이는데 실제 해석에서도 얘네가 가나안에서 이주해왔다는 말이 있어요.
음, 근데 이 사람만 새로 그려진 거야.
그러네.
뭔가 숨기고 싶었던 게 있었던 거야?
이 사람 우리 쳐다보고 있다. 그러네. 얘는 이집션인가 보다.
It's amazing.
You can live here.
놈이 내 와이프한테 가장 훌륭하대. 여기 베니하산에 있는 것 중에. 아메넴헤트. 아메넴헤트.
피라미드 만들어? 공사하네.
얘는 총독이었대. 총 색감이.
되게 많이 훼손됐고 아빠 역시 이 사람.
어. 그러, 아, 그러네. What is that?
قرابين.
Arabic.
قرابين.
Sacrifice.
Sacrifice?
희생, 제물.
뭐, 뭐, 뭐 했다, 뭐 했다 막 써놓은 건가?
어, 어.
This is sacrifice for Amen.
총독 권세가 세네.
He's very strong man. 아, 덥다 더워.
없네. 룩소르.
Luxor.
Yeah.
예. 카이로, 베니하산, 룩소르.
네.
일 매화를 주면 될까?
Good.
Good.
예.
ايش بكشش بكشش ما عملتوه.
박시시. <laughs> Okay.
<laughs>
You go down now.
أنا قاعد
You here? Here, it's okay.
Please, please.
Let's go, please. Really? <laughs> Okay.
<laughs>
You حبيبي?
حبيبي حبيبي باي.
حبيبي. Yeah. شكرا. 돈 주니까 바로 가버리는 거 싫어하냐? 어, 그치, 그치.
설명해주면 당연히 손표시를 하는 게 맞지.
맞아. 근데 하다가 왜 중요한 순간에는 설명 안 해주냐?
할 수 있는 언어가 제한이 있으시니까 자꾸 버튼만 밟아.
근데 진짜 있어서 좋다, 야.
응.
나는 저거 보고 싶었거든.
음.
근데 아까 무덤 닫혀 있어가지고 약간 깜짝 놀랐어.
음. 근데 그 하나만 고쳐서 그린 건가?
그니까. 아, 진짜 근데 나일강 주변에 이러니까 먹고 사는구나, 애들이.
를 오면서 봤을 때는 아무것도 없었는데 다른 사람들한테 혼자 오라고 하기는 좀 어려울 것 같아.
그니까. 그니까.
십, 구, 팔, 칠, 육, 오.
얘들아, 우리에게는 타이머라는 좋은 기능이 있단다.
그냥 불쌍해 나는. 쟤들도 뭐 저러고 싶어서 부모가 시켰다는데. 돈을 줘버리면 다음 사람들한테도 돈 달라고 그러고 그러면은 구걸한 애들이 늘어나서 안 된대.
맞아. 맞아, 맞아.
불쌍하다고 줄 수는 없어.
맞아. 발 조심해.
응.
내려갈 때 조심해야 돼.
확실히 이집트는 진짜 편한 신발을 신고 오는 게 맞는 것 같아.
그니까. 이 호카 덕분에 잘 걷고 있어요.
오, 이 정도 해줘야 되나?
After Beni Hassan, Farugo.
아, 룩소르.
Look.
예.
하나 마셔?
싸면? 비싸지 않을까? 비케?
كام؟
콜라, 콜라, 콜라.
ولا.
مع السلامة.
마살람.
무슨 뜻이야?
잘 가라고. 뭐 그대에게 뭐 평안을 김에 헤어질 때 쓰는 약간은 bye보다는 조금 더 음.
아, 음, 하시네.
기다리고 계시네?
응.
شكرا. مع السلامة. 룩소르로 갑니다. 룩소르까지는 다섯 시간이 걸려요.
어, 뭐라고, 여기서?
Donkey, 귀여운 donkey.
뭐 내가 생각했던 중동 느낌이어가지고.
저것은 대우 누비라.
어? 새우, 새우 맛있겠더라.
대우 누비라입니다. 누비라.
콜라 캔이 이렇게 까지는 거야, 이렇게. 옛날에 쌕쌕 따듯이.
관광지 콜라 삼십이면은 할만하지.
지역 발전을 위해서 좀 사주고 싶었어, 뭐든.
음, 우린 갑니다. 안녕.
아, 만나서 반가웠고 다시 보지 말자.
여기는 주유소고요. 기름을 넣고 갈 거예요. 칠이면 얼마야? 오백십 원이네. 오백팔십? 칠십사인데 그냥 오백팔십 긁었습니다. 휘발유 삼십삼 리터에 이만 원이 안 되네요. 기름국이네.
기름을 가까이서 보여줄게.
출발하겠습니다. 이제 보여? Good.
우와.
스테이젠 버거 리조트 백구십육 점 팔 킬로미터 왔고요. 여덟 시 삼십팔 분에 도착했습니다. 도착했습니다. 예, 고생했다. <laughs> 아, 안녕하세요. <laughs> 여기다 왼쪽. 스노브에 왔습니다. 와, 비싸다. 망고주스 백 원이네.
응, 내일 왕갈계곡 하나 있네. 내일은 그럼 좀 휴식 day인 거네. 왜냐면 오늘도 빡세고 모레도 빡셀 거니까.
Yes.
어.
아, 오케이.
여기가 우리도 전파가 안 통하고 얘네도 전파가 안 통해. 어, 됐다.
여기 정쌀제 마트가 있다고 해서 가볼 겁니다. Hello. 차가 있어?
Green tea.
이집트에 차가 나나? 신기하네.
그러니까 이거 너무나도 이집트스럽지 않아? 왜냐면 그 어디에도 영어가 뭐 그러니까 나 알케이부스 tea 한번 먹어본다.
이 아저씨 박사야, 박사? 이거는 분유입니다. 이 사람 항상 나와요. 매드맥스 같아. 파스타.
이거 요즘 한국 사람들 많이 먹는 스타일.
So what you looking for?
Hello. Egyptian yogurt. Which, which one?
<laughs> Egyptian?
Here.
Egyptian this one.
여보?
Yeah.
저 사람 사는 거 따라가자. 이거 이집트 맛별로 좀 사가야 될 것 같아.
맛있겠다, 맛있겠다.
이렇게 두 개랑, 그러니까 요포도 좀 담아와.
예. 추천해 주신 요포는 하나에 사십 원, 천이백 원 정도 하는 거고요. 이거는 가격을 잘 모르겠어요. New mango try. 되게 깔끔하게 정리가 잘 돼 있는 느낌.
깨끗하다.
근데 다 터져 있네.
야, 취소.
과자 하나에 십오 원, 십칠 원 정도 합니다. 어, 십 원? Try?
아니, 좀 불안해. 이것도 맛있겠다.
백오십 원입니다. Try, try. 아까 그분인가? 아저씨 군것질 좋아하시네?
음, 당뇨와요 그러다가.
두 개 먹어.
그래 그래. 모방 소비 오졌다.
<laughs> Thank you. 사 분이나 걸렸다고.
똥 상황이 안 좋잖아. 짜있지만 들지는 않는 요거트. 유튜버 야옹이는 야옹야옹의 인성입니다.
예. 아이고, 왜 눈팅만 하고 안 고르네.
진짜 너무 약해서 그런 거 아니야? 삼 올려.
Raise? Raise 도박인데 도박.
삼 더 올려.
더 이상 못 준다.
사 점 팔육. 어셉. 삼칠사사. 캔슬했다는데? 가자.
가자. 택시를 탄다 해도 안 오는구만. 너 약간 똥냥이다. 약간 대왕이야. 추루 알아, 추루? 안 먹는다, 안 먹는다.
아이에스 아이에스 룩소르.
에.
무서워.
공고지야 뭐야?
고양이 들어가.
에. 사요나라.
무슨 소리를 하시네.
자러 간다.
자러 가냐.
너도 자냐?
저 집이 파티장인데?
우리 집이 아니네.
아, 서운하네 또.
우리 빼놓고 파티하네.
내가 나 빼고 재밌는 거 하지 말랬잖아.